안녕하세요. 저 처음 보시죠? 어, 저거, 제가 유튜버를 난생 처음 찍어볼 건데, 어, 금요일 밤이랑 토요일, 일요일만 찍을 거라서, 근데 우리 유튜버 이름은 이상한 남매로 지었어요. 왜냐면 제가 오빠를, 오빠가 있는데 오빠가 어, 막 저한테 맨날 놀려가지고 흔한 남매처럼 <laughs> 이름을 막 바꿨어요. 제가 흔한 남매랑 오빠랑 으뜸이 알죠? 으뜸이랑 저희 오빠랑 몸무게가 너무 비슷해가지고 그냥 유튜브를 막 찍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언니 동생 처음 찍을 거니까 제가 동, 친구도 데려와가지고 유튜브도 막 찍고 언니 오빠들도 막 데려와서 유튜브를 찍을 건데 여러분도 언니 구독이랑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 누르고 어, 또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요랑 구독 다 눌러주시면 제가 광고에도 나와서 여러분들을 재밌게 해줄 겁니다. 어, 내일 만나요.